남자 피지컬이 가장 좋은 나라 탑 오. 한국은 세계에서 남자 피지컬이 가장 좋은 나라가 어디일까요? 생각보다 의외의 나라가 순위에 올랐습니다. 끝까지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눌러주시면 일 위가 어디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 위 미국. 엔에프엘, 엔비에이, 헐리우드 액션스타. 근육과 파워하면 미국이 빠질 수 없죠. 사 위 네덜란드. 세계에서 평균 신장이 가장 큰 나라 중 하나. 농구, 사이클, 축구 등 다양한 스포츠에서 압도적인 체격 조건을 자랑합니다. 삼 위 러시아. 혹독한 추위 속에서 단련된 강한 체격. 레슬링, 삼보 같은 격투기 전통이 힘을 더해줍니다. 이 위 한국. 군 복무와 헬스 문화 덕분에 체력과 근육을 동시에 점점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피지컬 강국입니다. 일 위 나이지리아. 아프리카의 괴력 국가. 축구, 육상, 격투기에서 빛나는 활약. 근육질과 폭발적인 힘으로 세계를 놀라게 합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진짜 피지컬 최강의 나라는 어디인가요?